레리르, 오늘 야근이지? 그래서 나 혼자 새로 생긴 바베큐 가게에 가보려고. 막 들여온 신선한 고기를 판대. 내가 먼저 사전답사 다녀올 테니까 맛있으면 다음에 같이 가자. 참, 최근에 신비원에서 새 물자를 나눠줬어. 연구소에서 찻잔이랑 펜꽂이를 가져왔는데 마음에 들어?
이름이 안 적혀 있네. 레리로와 상당히 가깝고 같이 사는 사이로 보이는군.
오늘은 요셉 집에서 술을 마셨다. 솔린디스는 연구실에 일이 있어서 자리를 비울 수 없다길래 나 혼자 갔다. 요셉이 왜 혼자 왔냐고 물었지만 답하지 못했다. 그 후로도 또 여러 가지를 캐묻던데 아무튼 요셉은 남의 일에 너무 관심이 많다. 뭐 다음에도 술 대접한다고 부르면 또 가겠지만.
솔린디스. 달 사냥꾼이 부르짖던 그 이름이야.
곡물 수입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한동안은 또 고기와 버섯 위주의 식사를 해야 할 것 같다. 솔직히 요즘 유행하는 신종버섯은 정말 별로다. 그건 예전에 연구실에서 개발한 품종인데다 부식성도 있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다. 연금술이 아무리 대단해도 이런 것들은 별로 입에 대고 싶지 않은 유형이다.
곡물은 수입해야 하고 고기와 버섯을 위주로 먹었다는 건 케니아가 지하에 있어서 햇빛이 부족한 탓인가? 그렇구나. 그래서 집을 짓는데 석재가 주로 사용된 거였어. 연금술로 개량한 품종조차 식용으로 사용되다니 케니아 사람들의 식재료는 매우 한정적이었나 보네.
돈을 거의 다 모았다. 슬슬 그걸 사놔야겠다.
그거라. 대체 뭐지? 프로는 프로네. 어쩐지 온갖 수단을 동원해도 흔적을 추적할 수가 없더라니. 그런 모습으로 변해버린 지금도 옛날 습관이 남아있는 건가? 달 사냥꾼이 종이를 뜯어간 건가?
널 만나기 전까지 내 심장은 썩은 호수와 같았어. 그곳엔 달 하나가 묻혀 있었지. 시든 숲에는 바람이 불지 않고 수면에는 물결이 일지 않았어. 네 덕분에 깨달았어. 내 심장은 아직 완전히 녹슬지 않았다는 걸. 여전히 고동치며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걸.
평범한 사랑 편지인데 왜 이 정보를 숨기려 한 거지? 달 하나가 묻혀있더라.
레리르, 여기야.
데인! 그리고 베드르 폴리르님, 같이 계실 줄은 몰랐네요.
궁정 밖에서는 그렇게 안 불러도 돼. 반갑다, 레리르.
모처럼 이쪽이 시간이 난다길래 같이 술 마시려고 불렀지. 궁정 예언가도 휴식이 필요하지 않겠어?
<laughs> 끼워주면 나야 영광이지.
그래서 오늘의 의제는 뭐지?
왜 저를 보세요? 그리고 술 마시는데 꼭 이유가 필요한 겁니까?
시침이 떼기는. 저번에 프로포즈 한다며. 어떻게 됐어?
여광의 검 데인슬레이프 씨가 친구의 사생활에 관심이 많구만.
친구들 중에 네가 제일 먼저 결혼할 줄 몰랐으니까 그렇지.
하긴 옛날이었으면 나도 안 믿었을걸.
그나저나 네 직업은 언제 털어놓으려고? 여자친구는 아직 모를 거 아니야.
적당한 타이밍에 말해야지. 아, 듣고 나서 솔린디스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걱정이야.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 지금까지 알던 것보다 좋은 직업이라면서 기뻐할지도 모르잖아. 꼭 그럴 거야. 근데 친위대 병사라. 그런 신분을 잘도 지어냈네. 폐하께서는 아셔?
당연히 아시지. 내 얘기는 잊지 마고. 넌 요즘 어때?
나? 나야 늘 똑같지. 어, 폴리르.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베드르 폴리르, 데인슬레이프의 형. 켈리아 궁정의 유명한 예언가로서 평범한 사람은 상상조차 못하는 지혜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일에 대해 할 말이 있는 것처럼 보여. 날 아는 건가? 동생의 친구로서? 아니면 검은 왕의 한자루 검으로서? 그리고 저 태도는 설마 오늘의 이야기와 관련이 있나?
갈색 곱슬머리에 짙고 푸른 눈. 달 사냥꾼이 되기 전에 레리르는 이런 모습이었군. 평범하고 정상적이야. 보통 사람과 아무 차이가 없어. 괴물보다 더 무서운 건 괴물의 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일지도.
솔린디스, 오늘은 일찍 왔네.
오늘은 기자재 보수날이라 일찍 왔지. 자기는 오늘 어땠어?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친위대 상사가 괴롭혀?
하, 퇴근하고 데인이랑 술 마시러 갔었어.
그건 좋은 일 아닌가?
아, 오늘은 베드르 폴리르 씨도 왔거든. 너도 알지? 데인슬레이프의 형 말이야.
아, 베드르 폴리르 씨 들어봤어. 그분이 하는 말은 전부 다 실현된다며?
데인슬레이프한테 내가 최근에 청혼한 일을 듣더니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였어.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더라.
그래서 걱정했구나. 레리르, 이럴 땐 꼭 어린애 같다니까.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예언가의 관심을 끌 리가 없잖아. 그런 사람이라면 분명 더 멀고 위대한 미래를 보고 있을 텐데.
그럴지도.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 같이 산 지도 꽤 됐잖아. 모든 게 순조롭고 자기는 나한테 청혼까지 했는걸?
참나, 알긴 아는구나. 대답은 언제 해줄 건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 이건 서두를 일이 아니야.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도 삶을 준비하고 계획할 시간은 필요하다고.
그래, 기다리라면 기다려야지. 그래도 너무 오래 걸리지는 마. 평범. 그렇지. 베드르 폴리르나 데인슬레이프 같은 사람들 눈에 우린 어떻게 보일까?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 현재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 왕조의 흥망성쇠는 폐하와 유능한 인재들에게 달렸어. 나 따위의 노력은 큰 의미가 없지. 하지만 그들이 하는 결정과 생각은 영향력이 달라. 지금의 폐하는 연구에 심취해 갈수록 무서운 기세로 붉은 달을 숙청하고 계셔. 반대파의 항의가 있었지만 그뿐이었지. 우리가 그들을 죽이고 시체까지 말끔하게 치워버렸으니. 사람이 검을 차는 데에는 온갖 이유가 있지만 막상 검을 뽑아들면 핑계는 필요치 않아져. 폐하께서는 온건한 전략을 취한 적 없으시고 앞으로도 그러실 거야. 남을 위해 두 손을 피로 물들인 사람이 언제까지 평화롭게 살 수 있을까? 솔린디스, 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네 말이 맞아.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은 운명의 총애를 받을 일도 운명의 시련을 겪을 일도 없겠지. 우린 행복하게 살아갈 거야. 평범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기운 차려, 레리르. 봐, 난 이렇게 당신의 체온과 호흡을 느낄 수 있는걸? 자기는 바로 여기 내 곁에 있어. 당신을 보면 괜스레 기분이 좋아져. 누구도 이런 내 마음을 빼앗을 수 없지. 그러니까 자기도 인상 그만 찌푸리고 좀 웃어봐.
네 말이 맞아, 솔린디스. 내가 너무 초조했나 봐.
됐어. 계속 한숨 푹푹 쉬면 괜히 우리 기분만 망친다. 오늘 밤 무도회 준비는 다 했어? 나 이제 화장하러 가야 돼.
가봐. 남은 일만 마저 처리하고 바로 너한테 갈게.
<laughs> 높으신 분들보다 더 바쁘다니까. 먼저 가 있을 테니까 늦지 않게 와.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용서 안 할 거야.
걱정 마. 근데 너도 너무한다. 청혼에 답은 안 해주고 무도회만 같이 가달라는 거야? <laughs>
당연하지. 사람들한테 파트너랑 간다고 다 말해놨는걸? 청혼은 청혼이고 이건 이거지. 두 개를 같이 엮지 말아줘.
참나. 알았어. 이따 흰색 옷 입고 갈게.
달사냥꾼 레리르는 자신이 정보기관 소속이란 걸 숨기고 검은왕 친위대의 일개 병사인 척 생활했어. 약혼녀가 자신의 또 다른 신분을 알게 되는 걸 원치 않았나 보네. 당연한 일이야. 이쪽 종사자는 다 그렇지. 레리르가 내 동종업계 사람이었다니. <laughs> 좀 더 조사해보자.
달사냥꾼, 덕분에 지난번 체포작전도 순조롭게 끝났어. 붉은 달의 잔당을 32명, 공범을 67명이나 체포했지.
왕조가 바뀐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잔당이 이렇게나 많다니.
내 말이 검은 태양이 붉은 달을 대체한 건 천명이야. 게다가 만물을 통찰하시는 폐하 덕분에 우리나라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켄리아에 더 이상 죽은 달은 필요 없어. 근데 아직도 이걸 이해 못하고 환상에 집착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꼭 그런 건 아니야. 붉은 달도 분명 그리워할 만한 좋은 시대였어. 그래서 나라를 부활시키려는 자가 끊이지 않는 거겠지. 붉은 달이 남긴 비밀 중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게 많아. 내 연인도 그쪽 연구를 하고 있어.
설마 아직도 네 진짜 정체를 밝히지 않은 거야?
아, 그걸 어떻게 말해? 나는 폐하가 정한 처형인이다. 두 손이 피로 물들어 있다.
네가 원해서 한 일도 아니잖아. 고아 출신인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하지만 그 행동의 대가는 내 몫이지. 참, 당분간 붉은 달의 직계 혈통 색출을 더 철저하게 하도록 해. 내 결혼에 할 말이 많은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 이건 내 추측이지만 조만간 붉은 달이 우리에게 복수하러 찾아올지도 모르겠어.
그래, 우리 동료 중에도 몇 년 사이에 그렇게 죽은 사람이 많으니까. 놈들은 죽기를 기다리는 어린 양이 아니라 송곳니를 숨긴 맹수야. 몸 조심해, 달사냥꾼. 난 네 결혼 축하주를 기대하고 있다고.
너도 조심해라. 아, 솔린디스, 일부러 숨기는 건 아니야. 내가 가장 솔직해지고 싶은 상대가 너니까. 하지만 그래서 숨기지 않으면 안 돼. 네가 알아선 안 되는 일이 있어. 달빛 아래의 왕조는 과거가 되었고 태양은 하늘 높이 떠 있건만 아직도 죽은 달의 영혼을 되살리려는 자가 존재해. 베드르폴리르가 나한테 입을 열지 않은 건 그래서인가? 설마 궁정 내에 다른 비밀이 연관되어 있어서? 역시 제대로 물어봐야겠어. 난 반드시 솔린디스를 지킬 거야.
베드르폴리르의 반응이 무척 신경 쓰이나 보네. 예언가 베드르폴리르, 여광의 검 데인슬레이프. 그들은 이런 모습이었구나. 주변을 다 조사했지만 여기에 더 이상 다른 기억은 없는 것 같아. 다른 곳으로 가볼까? 잠깐, 이 검은 연기는 뭐지?
결국 늦었잖아. 레리르, 돌아가면 가만 안 둬.
누나, 누구 기다려? 꽃다발 하나 안 살래?
어? 아, 좋아. 예쁜 걸로 하나 줘.
고마워, 누나. 근데 누나의 미모에 어울리는 꽃다발이 있을지 모르겠네.
아직 어린데 말을 엄청 잘하는구나.
진심이야. 두 눈에 대고 맹세해.
너는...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넌 누구야? 날 왜 찾아온 거지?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무 많은 동료들이 희생돼서 위험을 무릅쓰고 만나러 왔을 뿐이야. 얼마 전 달사냥꾼이 부하를 이끌고 우리 거점을 습격했어. 우린 심각한 피해를 입었고 도우러 온 친구들마저 희생당했지.
미안하지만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난 이 일에 끼어들고 싶지 않아.
일단 들어봐. 이번에 우리는 달사냥꾼의 얼굴을 목격했어. 곧 그자의 정체도 알아냈지. 그자의 이름은 레리르. 밖에서는 친위대 병사라고 말하고 다니더라.
뭐?
참 아이러니하지? 누나의 정혼자가 뒤에선 칼을 휘두르는 도살자였다니. 그 몸에서 나는 피비린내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거야?
왜 갑자기 찾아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유는 간단해. 난 누나가...
이상해. 방금의 기억에 달사냥꾼 레리르가 전혀 나오지 않았어. 이건 솔린디스의 기억이야. 그자가 본인이 없었던 곳에서 일어난 일을 알 리가 없는데 왜 그 여자의 기억이 달사냥꾼의 조각 속에 나타난 거지? 의식 시간이 거의 다 끝나가네. 일단 여기까지만 봐야겠어.
방금 그게 당신의 힘인가요? 저희를 데리고 달사냥꾼의 조각에 침입해 그의 기억을 엿본 건가요?
더 캐물으면 돈 받을 거야.
보스! 지금 보스에 대한 존경심이 막 우솟아나고 있어! 이렇게 엄청난 일도 할 수 있었구나! 근데 아직 덜 본 것 같은 느낌이야. 뒤에 더 있을 것 같았는데.
나도 궁금하지만 의식 시간은 제한적이야. 이번 조사는 여기까지 하자. 그래도 적지 않은 정보를 얻었어.
이쪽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특히 여행자는 쉽지 않은 임무를 맡아서 순조로웠으면 좋겠어요.
걱정되면 가보지 그래?
보스는 매번 기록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거든. 여긴 내가 남아서 도울 테니까 라우마 언니는 먼저 가서 합류해.